안녕, 연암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대세 작가예요. 김광규의 시 희미한 옛사랑의 그림자 살펴보겠습니다. 자, 작가적인 성향은요, 민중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있는 작가고요. 자, 그리고 이 도시화나 현대화에 대해서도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작가입니다. 자, 김광규의 시 수능이 좋아하는 작가예요. 우리 뭐 나뭇잎 하나라든지 또 다양한 기출에서도 사실 여러분들 뭐 상행이라든지 많은 묘비명도 수능에 나왔었죠. 자, 수능에 나온 거 작품 두 가지 바로 기억나는 게 묘비명이라는 작품과 그리고 또 나뭇잎 하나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나중에 심심하면 한번 찾아보세요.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이 여러분 몇 살인가요? 주로 고3이 나왔으니까 19세죠. 그죠? 자, 외우기 좋으라고. 자, 19행을 기점으로 달라져요, 시가. 지금 내가 중간에 비워놨죠? 자, 19행을 기점으로 19행까지는 과거의 모습이고요. 20행부터는 네, 여러분들 대학생이 되는 나이가 자, 20살이잖아. 그래서 20행. 사실 여기 나중에 되면 나오는 저기 많았었어. 19행까지 좀 이따 얘기해줄게. 여기가 19행이야. 얘기해줄게. 19행까지가 과거고요. 자, 그 다음부터 20행부터 현재의 모습이에요. 자, 그러면 제목만 봐서는 사실은 이게 사랑에 관한 거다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절대 아닙니다. 희미한, 자, 여기서 희미하다라는 말은 지금은 있다 뜻이겠어요? 없다 뜻이겠어요? 좀 없다 뜻이겠죠? 더군다나 이것이 그림자라는 거예요. 그림자라도 선명하면은 뭔가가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 그림자조차 희미해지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자, 희미해지는 줄긋고 상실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희미한 상실감. 자, 옛사랑 동그라미입니다. 옛사랑. 이 옛사랑이라는 것은 지금은 아니고 옛날에 있던 사랑이란 뜻이야. 그죠? 시를 읽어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과거의 열정, 순수함을 말하는 거예요. 과거의 열정이나 순수함. 자, 그리고 그림자라는 것은 실체가 있어요, 없어요? 실체가 없죠. 자, 그러면 결국 이 작품은 뭐냐면 지금은 사라진 옛 순수함에 대한 허무성, 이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없어서 안타깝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선생님도 편하게 살고 막 이렇게 하는데 옛날에도 아 진짜 그랬다는 건 아니지만은 옛날에는 자, 술값도 맨날 고래에서 쬐매난 거 그냥 막 좀 영상이라 좀 그런가? 옛날에 스님을 빼고 다른 어른들은 막 데모도 하고 스님은 아닙니다. 스님은 그런 건 아니에요. 정치성 배제. 자, 데모하고 막 들어눕고 막 달구벌대로에 시위하고 눕고 그 다음에 뭐 최루탄 얻어맞고 막 이런 거 있죠. 그죠? 하고 밤새도록 막 나라를 걱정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겁도 없고 데모도 없고 이랬었단 말이에요. 선생님 말고 다른 사람들이. 자, 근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데모 이런 말도 안 해요. 무서워가지고 영상에 찍히면 안 될까봐 그냥 막 눈치 봐가면서 이렇게 현실 안 좋아 살고 있거든요. 그리고 옛날에 그냥 젊었을 때 선배들이나 아니면 다른 동지들, 다른 친구들을 만나면 항상 이렇게 열정적이고 저항적이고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투쟁하는 게 어떻소? 막 이런 얘기를 했었어. 지금 만나면 얼마 벌어? 막 이런 얘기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옛날에는 돈을 용돈을 받아도 선생님이 만약 용돈을 15만 원 받으면 이 돈 같은 우리 무리들, 뭐 예를 들자면 블랙웨이브라는 조직이 있다. 그러면 내 돈 다 써 같이. 그리고 또 그 다음날 얘가 용돈 받으면 그 돈 다 쓰고 그냥 네 돈 내 돈 없이 다 내 돈, 아니 다 같이 돈. 그래서 막 살았어. 순수하게. 근데 이제는 뿜빠이. 서울 친구들이 들으면 모르겠는걸. 자, 나눠서 더치페이, 계산적이고 얼마, 회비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래서 생각해보면 옛날에는 좀 다소 무모했지만 순수했던 것 같아. 근데 지금은 계산적이고 똑똑한 것 같지만 사실 속물적인 것 같아. 가끔씩은 선생님도 좀 선생님 같은 사람들은 섭섭할걸? 자, 그럼 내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4.19 그냥 얘기한 거 아니겠죠? 그죠? 4.19 혁명 말하는 거 맞습니다. 자, 4.19가 나던 해, 새 밑에 있다. 연말이란 뜻입니다. 연말. 4.19 나던 해 연말. 역시 시대적 배경 나와 있죠. 4.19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자, 군사 독재 정권이라는 시대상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군사 독재 정권, 군부 독재, 군사 정권을 바탕으로 하고 있다. 군사 정권. 자, 1960년대를 바탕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 시대적 배경 제시됐습니다. 4.19가 나던 해 연말, 우리는 오후 5시에 만나서, 자, 우리 동그라미 쳐주세요. 우리 나라고 이야기한 시간이네요. 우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단수화자가 아니고 복수화자가 설정되어 있죠? 복수화자. 자, 우리 화자가 나가 아니고 보통 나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은 당연히 주관적이고 조금 개성적이고 개인적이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랑해요, 그리워해요 이런 작품들은 주로 나가 나와요. 근데 뭔가 현실 참여적이고 민중적이고 으쌰으쌰 이런 것들이 나오면 주로 다 우리라는 화자가 나와요. 우리. 복수화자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복수화자 설정해버리면 좋은 거, 참여가 유도되는 겁니다. 참여 유도가 되는 거예요. 참여가 유도. 자, 그리고 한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이니까 공동체 의식이 부각이 되는 거죠. 공동체 의식. 요 작품 내 이야기가 아니구나. 김광규 씨 이야기가 아니었어. 김광규 씨를 비롯한 60, 70을 살아다녔던 그 젊은이들에 관한 이야기다 이겁니다. 오케이. 우리는 오후 5시에 만나서 반갑게 악수를 나누고 불도 없는 차가운 방에 앉아서 줄 꺼주세요. 자, 불도 없는 차가운 방이랍니다. 좋은 상황이에요? 아니죠. 열악한 상황이죠. 그죠? 열악한 상황이고 가난한 처지입니다. 부족한 상황이에요. 자, 이런 열악한 상황에서 앉아서 하얀 입김을 뿜으면서, 자, 하얀 입김 줄 것이고 열정을 말합니다. 열정. 자, 만약에 이게 어른이었다면요, 선생님 정도가 되는 기성세대였다면은 추우면 이런 데서 안 만납니다. 왜 만납니까? 집에 가죠. 근데 얘들은 뭔가 말을 하기 위해서 주변의 상황은 의식하지 않습니다. 입김을 내뿜으면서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당연히 좋은 의미겠죠? 동그라미 칩니다. 열띤 토론. 자, 열띤 토론을 벌였다는 말은 얘들한테 열정이 있다는 뜻이에요. 열정, 열정, 열정을 벌였다.
어리석게도 우리는, 자, 이 어리석다는 진짜 어리석다는 건 아닙니다. 어리석게도 우리는 무엇인가를 무엇 동그라미 칩니다. 무엇? 자, 그럼 이 무엇, 어떤 무엇일까요? 비이념적이고, 비이념적, 이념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또한 순수하고요. 밑에 보면 정치와는 관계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비이념적이면서 순수합니다. 당연히 열정적이고요. 이런 무엇인가를 정치와는 전혀 관계없는 정치 세모칩니다. 정치. 정치는 당연히 권력입니다. 권력. 권력이에요. 자, 거대 권력과는 전혀 관계없는 무엇 동그라미 칩니다. 역시 이념성을 벗어났던 이 말이겠죠. 이념성 혹은 정치성을 벗어난 이런 무엇, 순수한 무엇인가를 위해서 살리라 믿었던 것이다. 자, 나는 어린 시절에 열악한 상황에서조차 정치를 벗어난 나의 생각을 강하게 주장하면서 열정적으로 살았었다. 결론 없는 모임을 끝낸 밤에 혜화동 로터리에서 대포를 마시면서, 자, 혜화동 지금도 있죠. 혜화동. 오, 얘들아. 저 사실감이 부각되지 않습니까? 실제 지명을 거론했잖아요. 사실감이 생깁니다. 자, 이 작품이 사실감이 생기는 것은요, 시간도 제대로 제시했고 구체적으로 공간도 아주 정확하게 제시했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시대상을 반영하는 작품들이 주로 다 이렇습니다. 왜? 현실적으로 보이고 싶거든요. 사실적으로 보이고 싶거든. 사실감. 사실감. 혜화동 로터리에서 대포를 마시면서, 대포 동그라미 칩니다. 대포. 쏘는 대포를 먹었다는 뜻은 당연히 아닙니다. 싼 술입니다. 싼 술. 주로 일반적으로 이제 막걸리나 싼 소주 같은 거 있죠. 막걸리. 자, 대포를 마시면서 사랑과 아르바이트와, 자, 요거 한번 줄 꺼볼까요? 사랑, 아르바이트, 병역 문제에 줄 긋고 순수한 고민입니다. 젊은 날의 순수함을 말합니다. 순수한 고민 때문에, 순수한 이런 문제 때문에 우리는 때묻지 않은 고민을 했었고, 아무도 귀를 기울이지 않는 노래를 이렇게 돼 있어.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아요. 줄 긋고 소외, 소외, 소외당하는 거. 자, 남들이 관심이 없는 소외. 자, 남들은, 주류들은 관심이 없는 이런 아무도 귀 기울여지는 소외받는 이런 노래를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다고? 아, 그래? 되게 독립적이고 주체적인 걸 말하는 거죠. 주체적인. 나만의 주체적인 이런 노래를, 자, 노래 동그라미 칩니다. 노래. 자, 결국 이 노래의 속성은요, 남 눈치 안 보고 남 따라하는 게 아니고 남도 이 노래를 따라하지 못합니다. 이런 주체적인 노래를 저마다 목청껏 불렀다. 동그라미 잘 쳐주세요. 목청껏. 조금 있으면 이 목청껏과 반대되는 거 찾아야 됩니다. 목청껏 불렀다. 자, 남 눈치 보니? 아니, 적극적인 모습을 얘기하는 거죠. 적극적입니다. 현실에 순응하지 않습니다. 눈치 보지 않아요.
목청껏 불렀다. 돈을 받지 않고 부르는 노래는, 자, 돈 세모 치시면 되겠죠? 돈, 속물, 물질적, 속물적이고 물질적이지 않은 이런 노래는, 자, 노래 순수한 노래는이에요. 겨울밤 하늘로 올라가서, 자, 겨울밤 하늘 줄 긋고, 네, 독재 정권을 말하는 겁니다. 독재 정권. 독재 정권 하늘로 올라가서, 자, 올라가는 상승적 이미지입니다. 별표 위로. 자, 우리들의 소망은 하늘로 올라갔다. 그렇지만 별똥별 안 좋죠. 좌절입니다. 별똥별은 별의 죽음이죠. 별이 죽어서 별똥별이 되어서, 자, 하강적으로 다시 떨어집시다. 좌절됐다. 하강적이다. 우리가 노래를 불렀을 때는 하늘에 올라가는 별이 되기를 원했지만 떨어졌다. 이런 뜻입니다. 별똥별이 되어 떨어졌다. 요게 몇 행이게요? 19행입니다. 요까지입니다. 자, 요까지가 과거입니다. 과거, 열정적 순수한 과거와 속물적이고 순응적인 현실과의 반대, 현재와의 반대로 이 시는 시상이 전개됩니다. 열정적이고 순수한 과거. 됐죠? 자, 이런 과거 끝났고 이제 현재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로부터 18년 오랜만에 시간이 경과됐습니다. 오랜만에 우리는 모두 무엇인가가 되어서, 와, 뭐 자기가 원하는 걸까? 아니요. 세모 치세요. 자, 이 무엇이라는 말은 사회적 존재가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사회적 존재가 되어서 우리는 모두 사회적 존재가 되어서 혁명이 두려운 줄 꺼줍니다. 혁명이 두렵다고? 현실 순응적이네요. 혁명이 두려운 현실 순응적인, 혁명이 두려운 현실 순응적인 기성세대가 되어서, 안 좋네요. 기성세대. 자, 세모 칩시다. 기성세대 세모 치시고 혁명이 두려운 기성세대. 자, 지나간 세대 말하는 거다. 젊은이들과는 반대되는 거겠죠. 계속 기성세대가 되어서 넥타이도 세모 치세요. 넥타이. 여러분들 넥타이 하기 좋아합니까? 싫어하죠? 넥타이란 말은, 자, 넥타이는 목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딱 줄이나 비슷하게 생겼지? 그지? 결국 이제 이게 뭐냐 하면은 제도화된 거야. 제도. 우리가 넥타이를 딱 하고 안 하는 거랑 약간 격식에 따라 좀 다르잖아요. 격식 있어 보이잖아. 근데 격식이라는 게 사실은 사회나 조직이 부여한 거거든요. 부여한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넥타이가 있는 것은 뭔가 제도를 얘기하는 거야. 제도. 됐습니까? 뭔가 기능적 사람이 됐다 이 말이에요. 기능적 존재. 기능적인 존재 혹은 사회화된 존재를 말하는 겁니다. 사회화된 존재나 제도에 길든 모습이라든지 뭔가 사람의 본질적인 가치나 본질적인 순수함을 말하는 게 아니고 기능적인 가치, 도구적 가치가 됐다 이 말이야. 넥타이를 메고 다시 모였다. 아휴, 회비를 10,000원씩 걷습니다. 아, 장난 아니네요. 굉장히 계산적이죠. 계산적으로 회비를 10,000원씩 걷고 처자식들의 안부를 나눕니다. 와, 일상적인 사람이 되어버렸네요. 일상적, 현실적.
아들은 공부 잘해? 몇 등급이야? 어느 학교 갔어? 이런 거 묻고 있는 거예요. 연봉은 얼마야? 묻고 월급이 얼마인가를 어머나 얘들아 이런 모습도 당연히 현실적이고 세속적인 모습을 말하는 거지. 자, 이런 모습은 위에 나와 있었던 정치와 관계없는 막 노래 부르는 이런 모습들과 너무 반대되는 모습 아닙니까? 계속 치솟는 물가를 걱정하면서 똑같습니다. 속물적입니다. 속물적. 치솟는 물가를 걱정하며 속물적이면서 즐겁게 세상을 개탄하고 선생님 세상을 개탄하는 거니까 이것도 현실 저항적 아닌가요? 왜 아니에요? 즐겁게 얘기한다면서요. 이런 거 있지 얘들아. 얘네 같으면 아유 불쌍해 불쌍해. 이 불쌍한 빈민층들을 위해서 도와야 돼. 그래 돕자. 우리 다 돕자. 이게 옛날 모습인데 지금은 아유 어떡해 <laughs> 이런 거 있죠. 어? 아이고 가난하구먼 <laughs> 이런 거. 결국 이 말은 진지성 없는 현실 비판을 말하는 거야. 즐겁게 세상을 개탄한다는 말은 진지성이 없는 현실 비판을 말하는 거예요. 진지함이 없어. 그냥 돌아가는 이야기를 일상적으로 나누고 있는 모습이에요. 진지성이 없습니다. 진심 없습니다. 이래가지고 어쩌려고 그려. 계속 주고받았다. 익숙하게 목소리를 낮추어서 익숙하게 목소리를 낮춘다고 낮춘다 세모 쳐볼까? 낮춘다 세모랑 요거랑 반대되는 거 어디 있을까? 아까 저 위에 있지. 목청껏 불렀던 거 있죠? 그죠? 목청껏 눈치 안 보고 자기 의지대로 했던, 자, 뭐 노래를 목청껏 불렀다 이 모습과 목소리 낮춰가지고, 그죠? 아, 있잖아. 연예인 누구누구랑 정치가 누구누구랑 뭐 그거 세상 보고 그거 찍고 있대 하면서 이런 거 있죠? 무서우니까 눈치 보고 살고 있는 모습이에요. 현실의 모습은 눈치 보고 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익숙하게 목소리를 낮추어서 야 진짜 현실적이네요. 현실적이고 수능적이네요. 떠도는 이야기를 주고받았다. 이 떠도는 이야기라는 것은 풍문, 소문, 정치적인 이야기, 소문, 세속적인 이야기, 정치적인 이야기. 모두가 살기 위해서 살고 있었다. 자, 이 말은 결국은 이상 같은 걸 읽고서 어쩔 수 없이 살고 있다는 말이겠죠. 자, 기계적인 현대인의 삶을 말하는 거예요. 기계적이고, 자, 기계적인 현대인의 삶입니다. 기계적인 현대인의 삶. 뭐? 살기 위해 살고 있는 거야. 이상을 품고 살고 있는 게 아닌 거야. 그냥 살고 있는 거예요. 계속. 아무도 이제는 순수한 노래를 부르지 않는다. 적잖은 술과 비싼 안주. 자, 반대되는 거 위에 있었습니다. 대포. 반대되죠? 대포 반대됩니다. 자, 비싼 안주를 남긴 채, 자, 얘를 돈으로는 물질적으로는 풍요하죠. 물질적 풍요로움을 말하는 겁니다. 물질적 풍요. 물질적으로는 풍요합니다. 하지만 정신적으로는 지금 부족한 상태예요. 물질적 풍요, 비싼 안주를 남긴 채 우리는 달라진 전화번호를 적고 헤어졌다.
몇 명이서는 포커를 치러 갔고요. 줄 포커 세모 치세요. 포커. 몇 명이서는 춤을 추러 갔고 춤도 세모 치세요. 향락적인 삶입니다. 즐기는 삶입니다. 향락적인 삶. 자, 향락적인 삶입니다. 근데 자, 향락적인 삶이라는 말은 굉장히 세속적인 삶이라는 가까운 모습이죠. 순수함이 없는 모습이죠. 향락적인 삶을 즐기면서 몇 명이서는 아마 이 몇 명이 걷고 있는 자기 자신일 겁니다. 그 안에 속할 겁니다. 몇 명이서는 허전하게, 왜? 상실감 느껴지거든요. 상실감이에요. 어떤 상실감? 젊은 날의 순수함. 이제 우리는 없구나. 우리는 그냥 사회적 존재가 되어서 그렇게 그렇게 살고 있구나. 허전하게 동숭동 길을 걸었다. 오랜 방황 끝에 결국 되돌아온 이곳. 자, 그 전에 혜화동 로터리에서 대포 마시면서 했었던 그곳이 내가 이제 사회적 존재가 되어서 현실에 길든 존재가 되어서 이렇게 돌아왔구나. 자, 결국 이 방황이라는 말은 어른의 삶을 말하는 겁니다. 어른의 삶, 어른의 삶, 기성세대의 삶 끝에 되돌아온 이곳. 우리의 옛사랑이, 자, 우리의 옛사랑 동그라미 위에 있었던 19행까지 있었던, 예, 뭐 열정적인 삶을 말합니다. 열정적인 삶. 옛사랑이 피를 흘린 이곳에 낯선 건물들이 수상하게 들어섰고 줄 꺼줍니다. 자, 건물들이 막 들어섰다라는 말은 도시적 발전을 말하는 거예요. 도시화나 도시화, 산업화를 말하는 거예요. 도시화나 산업화를 말하는 건데 이런 도시화나 산업화라는 시간의 경과를 화자는 낯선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이질감 있게 표현한 겁니다. 좀 안 맞게 표현한 거예요. 나는 이 도시화나 산업화가 시저. 낯선 건물들이, 자, 낯선도 부정적인 단어고 수상하다도 부정적인 단어죠. 우리한테 익숙한 거는 이런 삶이 아닌데. 시간의 경과를 좀 낯설고 수상하게 이질적으로 표현했습니다. 안 어울리게 표현한 겁니다. 플라타누스 가로수들은 중요한 게 나오네요. 플라타누스 가로수 동그라미 치시고 성찰의 매개체입니다. 성찰의 매개체. 가로수들은, 성찰의 매개체들은 여전히 제자리에 서서 변함없네요. 변함 X, 변함없는 모습입니다. 아직도 남아있는 몇 개 마른 잎을 흔들면서 반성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겉으로는 나무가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이겠지만은 우리는 그 모습을 보고서 반성합니다. 자, 왜? 마른 잎을 흔들면서 바람이 불고 있다는 뜻이겠죠? 바람 부는 그 소리에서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알아? 휘, 휘, 부끄럽지 않은 거, 휘, 휘, 부끄럽지, 부끄럽지, 휘, 이렇게. 그래서 결국 이 마른 잎을 흔들고 있는 모습은 바람 분다라는 뜻이고요. 결국은 내 반성을 촉구하는 모습이라고 보셔야 돼요. 반성 촉구. 반성을 하는 모습이에요. 흔들며 우리의 고개를 떨구게 했다. 반성하게 했다. 이런 뜻이겠네요. 반성하게 했다. 부끄럽지 않은가, 부끄럽지 않은가. 자, 두 가지로 볼 수가 있어요. 이거 표면적으로는 누가 누구한테 하는 얘기입니까? 표면적으로는 자, 나무죠. 그죠? 나무에 부는 바람소리죠. 바람소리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바람소리.
자, 그렇기 때문에 플라타누스 나무 사이에 부는 바람이기 때문에 걔가 우리한테 하는 얘기야. 표면적으로. 야, 니 안 부끄럽나? 자, 그런데 결국은 이면적으로는 진짜 의미는 뭡니까? 어떻게 바람이 이런 말을 합니까? 그죠? 누가 하는 얘기예요? 나. 나의 내면의 소리입니다. 나의 내면에서, 화자 내면에서 하고 있는 성찰의 소리입니다. 나 이래 살면 되겠나? 내면적 성찰의 소리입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부끄럽지 않나? 바람의 속삭임을 뒷전으로 흘리면서 우리는 다시 돌아왔어요. 흘렸어요. 성찰했거든요. 성찰했는데 바뀌지는 않습니다. 흘리며 줄긋고 겉으로는 그냥 바람이 불었습니다. 라는 뜻이고요. 흘렸다라는 말은 반성을 하긴 했지만 이것 때문에 내 스스로를 고친다? 아니요. 그대로입니다. 고치지 않다 뜻이야. 바람으로 휙 흘리면서 자, 결국은 변화라든지 변화나 성찰 이후의 변화나 성찰 이후의 실천은 없는 모습이에요. 휙 흘려버리면 우리는 짐짓 <laughs> 다시 돌아오네요. 중년기의 건강을 이야기했고 옛날에는 냉골에서 막 대포 마시면서 고민하고 이랬었는데 이제는 아이고 콜레스테롤이 높아 이런 얘기 있지. 그죠? 다시 현실로 돌아온 이야기입니다. 현실적입니다. 중년기의 건강을 이야기했고 세모입니다. 안 좋은 거예요. 일상화됐다 뜻입니다. 또 한 발짝 깊숙이 늪 세모 치세요. 진짜 안 좋은 단어야. 늪. 늪은 깨끗하고 맑은 게 아니야. 탁하고 가라앉지. 그지? 결국은 현실에 침체된 현대인의 모습을 늪으로 표현한 거예요. 현실에 침체, 현실에 침체되어 있는 모습, 가라앉는 모습, 순응하는 모습, 타협적인 모습, 이렇게 부정적인 거 다 들어가는 걸 어떤 단어로? 늪으로 빠져든다라고 표현한 겁니다. 현대인들이 현실 속에 침체되고 타협하고 순응하는 모습을 늪으로 발을 옮겼다. 결국 얘들아, 자, 앞에 봅니다. 이 작품은 뭔가 자기 자신이 잘못됐다는 것을 안다 모른다? 안다. 뭔가 바뀌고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았다. 하지만 그 알았다는 걸로 그쳤지. 그래서 알고로 그치고 그것을 실천으로 연결했다 안 했다? 안 했다. 됐습니까? 이런 작품입니다. 됐나요? 자, 좀 작품이 길어서 시간 많이 걸렸죠? 자, 고생하셨습니다. 김광규의 희미한 옛사랑의 그림자였습니다. 안녕.